안녕하세요, 파일보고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일코인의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파일코인 생태계는 현재 복잡하고 다양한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개발 진행 사항들이 어떻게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지 사실 직접적으로 알기 어렵습니다. 이번에 영상에서 참조하게 될 블로그 자료는 파일코인의 구조와 로드맵의 다양한 구성 요소를 보다 쉽게 설명하여 생태계를 단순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놓았는데, 주목해야 할 몇 가지 주요 사항들을 짧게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Snapbill입니다. Snapbill은 새 데이터로 모든 섹터를 업데이트하기 위한 프로토콜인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새로운 섹터를 만들어 저장하는 것이 아닌 기존의 더미 데이터로 봉인된 섹터를 이용하는 것이고, 스토리지 제공자는 마이닝 프로세스를 파이프라인으로 전환하여 네트워크의 기존 용량의 데이터를 주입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on-chain에 도달하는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도록 하며, 두 번째는 실링과 영지식 SNARK인데, 네트워크는 막대한 양의 증명이 필요합니다. 영지식 SNARK 네트워크에서 파일코인 네트워크는 역대 최대 규모 수준으로, 영지식 SNARK는 암호화 기술 중 하나로 증명 과정을 효율적으로 하도록 도와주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세 번째, 파일코인 증명 생성에 최적화하도록 하드웨어를 조정하고 효율적인 암호화 기본형으로 증명 생성의 공간이나 복잡성을 줄입니다. 네 번째는 요즘 뜨거운 검색 시장인데요. 대규모로 공개 시장을 통해 데이터를 caching하면 속도 등 여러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기존 인프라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성능이 뛰어난 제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콘텐츠 주소 지정은 곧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최종 사용자가 자신이 받는 콘텐츠가 요청한 콘텐츠인지 항상 확인할 수 있으므로 검색 시장이 파일코인에서 설계되는 방식에서 목표는 특정 네트워크를 사용하도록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가 관련 구성 요소를 해결하기 위해 진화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파일코인의 검색시장 워크샵 당시 영상을 보시면 구조와 접근 방식에 대한 좋은 입문서이며 여기에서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저장된 데이터와 관련된 세 가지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off-chain computing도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른 표현으로 데이터를 통한 컴퓨팅이라고도 하는데, 개방형 서비스의 한 부분 중 하나로 데이터로 수행해야 할 작업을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저장 및 검색뿐만 아니라 사용자도 데이터를 변환할 수 있기를 원하는데 IPLD를 통해 인코딩을 지원합니다. IPLD는 컨텐츠 주소 지정이 가능한 웹의 데이터 모델인데, IPLD의 장점은 모든 종류의 데이터에 대한 인터페이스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IPLD와 상호작용하는 계산 도구를 구축함으로써 네트워크가 다양한 네트워크와 호환되도록 하여 호환성을 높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더리움에서 IPFS로 연결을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2부에는 결국 FVM이 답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